영혼의 사랑은 영원하다. 플라톤이 말한 진짜 사랑이란 무엇인가? 당신은 사랑이 영원하다고 믿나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감정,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마음. 그게 가능할까요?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육체적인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영혼의 사랑은 영원하다. 잠깐의 설렘을 쫓는 시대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사랑의 본질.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사랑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전하는 말씀의 지혜입니다. 오늘도 고전 속의 한 문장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고 있는 삶의 본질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플라톤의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육체적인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영혼의 사랑은 영원하다. 이 말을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더 깊고 오래가는 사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랑은 늘 뜨거운 감정으로 시작됩니다. 설렘, 떨림, 행복, 그 모든 감정이 우리를 들뜨게 하죠. 하지만 사랑이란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익숙함은 설렘을 지우고 현실은 감정을 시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사랑은 왜 오래가지 못할까? 진짜 사랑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플라톤은 이 질문에 단순하면서도 깊은 답을 주었습니다. 육체의 사랑은 사라지지만 영혼의 사랑은 영원하다고요. 그 말의 의미를 본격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육체적 사랑의 특징. 빠르게 타오르고 빠르게 식는다. 육체적 사랑은 일반적으로 감각적인 것에 기반합니다. 외모, 목소리, 분위기, 향기 등 즉각적인 끌림이죠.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느껴지고 상대가 내 인생을 완성시켜줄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기대치와 현실이 부딪히면서 금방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연애 초기에 우리는 상대의 모든 행동이 귀엽고 매력적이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행동이 귀찮고 답답하게 느껴지기 시작하죠. 왜일까요? 우리의 감정은 익숙함에 무뎌지고 새로움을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체적인 사랑은 대체로 짧고 격렬합니다. 그리고 그 격렬함이 사라지면 공허함만 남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영혼의 사랑이란 무엇인가? 내면의 연결. 플라톤이 말한 영혼의 사랑은 육체를 초월하는 사랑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존재와 존재가 깊이 연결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상대의 생각, 가치관, 삶의 방향, 고통과 기쁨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과 영혼으로 연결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함께 산을 오르며 묵묵히 서로를 도와주는 부부, 힘든 시기에도 손을 놓지 않는 연인, 말없이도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사랑.
그런 사랑은 외적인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랑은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진심이 필요하며 서로에 대한 꾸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번 연결되면 시간이 흘러도 깊어지고 견고해집니다. 삼. 진정한 사랑은 함께 성장하는 것. 영혼의 사랑은 단지 편안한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입니다. 플라톤은 사랑을 통해 진리를 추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좋은 사랑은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이끌어준다는 뜻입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비판이 아닌 사랑으로 일깨워주는 사람, 내 한계를 보여주되 그 안에서 가능성을 발견하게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닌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따뜻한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 있죠. 넌 할 수 있어. 나는 너를 믿어. 이 말이 진심으로 다가오는 순간 우리는 자신감을 얻고 삶의 용기를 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연결이 만들어내는 변화입니다. 사. 현대사회에서 왜 영혼의 사랑이 더 필요한가? 지금 우리는 너무 많은 선택지를 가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엔에스, 소개팅 앱, 유튜브, 인플루언서의 연애. 우리의 연애는 점점 더 속도와 이미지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남은 대개 깊지 않습니다. 빠르게 만나고 빠르게 헤어지고 마음속엔 외로움만 깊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영혼의 사랑이 더 절실해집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알아가고 진심으로 연결되는 사람과의 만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은 단지 연애 관계뿐 아니라 우정, 가족, 동료와의 관계 속에서도 가능합니다. 깊이 있는 대화, 진심 어린 공감, 상대의 고통에 대한 이해. 이 모든 것이 영혼의 사랑을 만들어갑니다. 오. 어떻게 해야 영혼의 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 먼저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삶을 원하는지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타인을 볼 때 외적인 조건보다 그 사람의 삶의 방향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 사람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가? 힘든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는가? 이런 질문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르게 사랑에 빠지는 것보다 천천히 친구가 되고 서로를 신뢰하며 쌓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플라톤이 말한 영혼의 사랑은 운명처럼 불현듯 나타나는 사랑이기보다는 서로를 알아가며 성장하는 여정에 가깝습니다. 사랑은 결국 지속성과 깊이의 싸움입니다. 뜨겁지만 짧은 사랑은 많지만 시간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는 사랑은 드뭅니다. 플라톤은 영혼의 사랑이야말로 우리를 더 좋은 인간으로 만들고 진짜 행복을 주는 사랑이라 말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현재 혹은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랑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인생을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 속에서 여러분 모두가 깊고 따뜻한 영혼의 사랑을 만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